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은 원서 접수, 고등학교 일, 이 학년 학생들은 선택 과목 결정으로 많은 고민을 하시는 현 시점에서 오늘은 고등학교 일, 이 학년 학생들이 참고하실 만한 대학 전공별 이수 권장 과목에 대해 소개해드리는 콘텐츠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특정 과목을 이수하지 않는다고 해서 특정 전공에 절대 진학도 할 수 없다는 절대 아니지만 아무래도 계열에서 보편적으로 요구하는 과목을 이수하지 않을 시 선택의 폭이 좁아질 수 있겠죠. 바로 설명해드리겠지만 이는 주로 자연계열 학문에 해당하는 경우가 많아서 오늘은 자연계열 학생들에게 주로 해당하는 콘텐츠가 될 것이라는 점을 알려드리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이수 권장 과목이라는 개념이 어떻게 등장하게 되었는지에 대해 먼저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부터 수험생들에게 과목 선택권이 확대되어서 이 콘텐츠를 읽으시는 여러분께서도 여러 일반 선택 과목 및 진로 선택 과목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문과, 이과로 나뉘어 계열이 같다면 똑같이 과목을 이수하게 하고 계열 내에서 전공을 선택하는 시스템이었다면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부터는 본인이 적성, 흥미에 따른 선택 과목을 이수한 뒤 이를 바탕으로 전공을 선택하거나 선택당하게 되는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수험생이 원하는 과목을 고등학교 때부터 선택해 듣도록 하는 시스템은 참 좋기는 한데 이러한 시스템에는 어쩔 수 없는 부작용이 있습니다. 이는 본인이 지망하고 선택한 대학 전공에 진학한 이후에 그 커리큘럼을 따르기 위해 필요한 기초 지식이 부족할 수 있다는 것으로 바로 이 팀장이 직전이 수학교육과 콘텐츠에서 미적분을 배우지 않고 수학교육과 등 수학 관련 전공에 진학했을 때 생각만 해도 아찔하다고 말했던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공과대학에 진학해서 해당 공과대학 커리큘럼 내에서는 일 학년 과정에 배치하는 기초 단계인 일반 물리학 일을 배울 때 중고등학교 과정의 물리학 개념도 잘 모르는 수준이라면 이제 대학 입장에서나 학생 입장에서나 머리가 아파집니다. 정리하자면 특히 자연계열 학문들에는 학습 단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고등학교 과목만 예로 들어도 수학 일에서 수열을 배우고 수열이 무엇인지 알아야 미적분 과목에서 수열이 극한, 급수 개념을 학습할 수가 있으니 말입니다. 과학 과목에서도 과학탐구 일 과목을 학습해야 과학탐구 이 과목을 학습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서울대학교에서 권장 이수 과목을 통해 해당 모집 단위에 지원할 것이라면 이 정도 과목은 이수해라 하는 기준을 제시해 두었습니다. 이후 이천이십이 년 경희대학교, 고려대학교, 성균관대학교, 연세대학교, 중앙대학교에서 공동 연구를 실시하여 학문 분야별 핵심 과목, 권장 과목을 제시하였고요. 핵심 과목을 이수하지 않는다고 해서 지원 자체를 할 수 없다거나 하는 것은 아니지만 평가에 들어가는 만큼 핵심 과목을 이수하지 않을수록 불리해질 수 있겠습니다. 가장 먼저 경희대학교, 고려대학교, 성균관대학교, 연세대학교, 중앙대학교에서 공동 연구를 통해 제시한 학문 분야별 핵심 과목, 권장 과목을 정리한 자료입니다. 핵심 과목은 모집 단위에서 공부를 하기 위해 필수적인 과목, 앞선 예시로는 수학 관련 전공에서 미적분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권장 과목은 모집 단위에서 공부하기 위해 가급적이면 이수하기를 권장하는 과목으로 이 또한 웬만해서는 이수하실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수학 관련 전공의 경우 수학 과목을 모두 핵심 권장 과목으로 넣어두었습니다. 수학 분야 전공에서도 그렇고 다른 전공도 그렇고 수학 일, 수학 이는 사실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 국내 고교 과정을 정상적으로 밟았다면 다 이수했을 테니 기초 수학 역량은 갖추어라는 뜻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적분이나 기하는 수학에서 큰 학문 분과와 연계가 많이 되는지라 정말 필수적으로 이수하는 것이 좋은데 확률과 통계의 경우 그나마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느낌이 있기는 해서 권장 과목으로 배치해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수학 전공을 하시려면 웬만해서 그냥 가리지 말고 최대한 수학 과목은 다채롭게 이수하시길 바랍니다. 물리 전공도 그렇고 자연과학 전공들은 물리학과면 물리학 일, 이처럼 관련 과학 과목만 이수하면 된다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만 물리학 전공에서는 특히 수학이 중요합니다. 물리학에서 현상을 해석하고 법칙을 연구할 때 쓰이는 도구가 수학이기 때문에 수학적 역량이 모자라면 물리학을 효과적으로 연구하는 데 장애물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물리학에 독립적으로 관심을 가지는 학생보다는 물리와 수학을 동시에 좋아하는 학생이 많기는 한데 수학의 중요성을 간과하지 말기를 바란다는 의미에서 말씀해드렸습니다. 그리고 물리학 전공이 권장 과목의 화학 일, 화학 전공이 권장 과목의 물리학 일, 이가 있습니다. 이는 물리학과 화학이 수학, 물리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영향을 주고받기 때문입니다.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드리자면 물질과 현상을 연구할 때 화학은 보통 실험 베이스, 물리학은 수학 베이스로 접근한다고 할 수 있는데 화학에서의 연구 결과가 물리학의 이론 정립에 도움을 주기도 하고 물리학이 수학적 접근 방식과 규명이 화학적 이론을 정립하는 데 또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물리학 지식을 바탕으로 화학 현상을 설명하는 물리화학이라는 학문 분야도 있어서 물리학과 화학도 떼어놓고 생각할 수는 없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정말 많은 학생 및 학부모님들이 물어보시는 공학계열 관련 권장 이수 과목, 즉 공대 가려면 물리 꼭 들어야 하나요와 관련한 사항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대부분 그렇습니다. 세부 커리큘럼은 확인해보시면 좋은데 대부분의 공과대학 일 학년 과정에서는 물리학, 생명과학, 화학 세 가지를 보통 교양으로 배우고 해당 과정에 본격적인 전공을 이수하기 위한 기초 지식들이 있습니다. 애초에 순수 자연과학을 실제로 응용하기 위한 측면에 집중한 것이 공학이라 공학에서 기본 과학적 지식은 필수적입니다. 예를 들어 물리학에서 배운 고전역학, 파동열역학은 기계공학 전공, 전자기학, 광학은 전기전자 관련 전공이 베이스가 되는 것입니다. 방금 언급한 두 전공인 기계, 전기, 전자는 물리학 일은 물론 물리학 이까지 필수적으로 듣기를 권장해둔 만큼 공과대학 전반에 관심이 있다고 하면 특히 물리학 이 이수는 웬만해서 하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특별히 또 이천이십오 학년도에는 반도체 계약학과에 대해서 수험생들이 많은 관심을 보여주셨고 상위권 대학들의 반도체 계약학과들이 많은데 반도체 학과는 전기전자로 분류할 수 있기도 하고 학생부 종합전형 지원 시 물리학 일, 이를 이수했어야 유리하겠죠. 물리학 일을 그래도 선택해 놓은 경우라면 괜찮은데 메디컬이나 생명 쪽을 당시에 확신을 해서 또는 물리학이 너무 싫어서 이 학년 때 화학 일, 생명과학 일, 지구과학 일을 선택했다가 삼 학년 때 갑자기 다른 공과대학에 진학해야겠다고 진로를 바꾼 경우에는 곤란할 수 있겠습니다. 물리학 일을 선택한 경우 물리학 이를 선택하는 것은 문제가 없는데 물리학 일 이수 현황 없이 갑자기 삼 학년 때 물리학 이를 선택하는 것은 앞서 말씀해드린 교과 이수 위계상 문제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경희대학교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에서의 교과 종합평가 방법을 살펴보시면 이처럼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도 선택 과목을 교과목 학습 단계에 따라 이수하였는지를 체크하고 있는 만큼 여러 대학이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교과목 이수를 단계별로 적절하게 했는지를 중요하게 볼 것이라는 것 역시 추측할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서울대학교의 전공 연계 교과 이수 과목입니다. 매년 꾸준히 업데이트 되기도 하고 서울대학교만이 단과대학 및 학과 배치가 보편적이라고는 할 수 없는 만큼 앞서 활용한 공동연구 자료와의 비교 자료를 통해 이 팀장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대학교의 전공연계 교과 이수 과목은 마찬가지로 지원 자격과는 무관하지만 모집 단위가 권장하는 과목을 이수했는지 수시 모집에서 서류평가 그리고 무려 정시 모집에서 교과 평가에까지 반영되니 정시러들께서도 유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서울대학교에서는 앞선 공동연구와는 다른 워딩을 사용하는데 핵심 권장 과목은 모집 단위에서 공부하기 위해 필수적으로 이수를 권장하는 과목, 즉 앞선 핵심 과목과 동일한 단어이며 권장 과목은 동일하게 모집 단위에서 공부하기 위해 이수를 권장하는 과목에 해당합니다. 일단 서울대학교의 경우 수학 일, 이가 없는데 이는 당연히 이수했을 것을 전제로 두고 시작해서 그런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응용생물화학부처럼 과학탐구 이 과목만 필수 과목으로 있는 경우는 정말 과학탐구 이 과목만 들어도 된다는 것이 아니라 필수로 지정한 이 과학탐구 이 과목을 위해 앞선 과학탐구 일 과목들은 당연히 이수했을 것을 또 전제로 두기 때문에 굳이 기재해두지 않은 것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단 컴퓨터 분야에 해당하는 컴퓨터공학부만 봐도 공동연구에서와 서울대학교의 기준이 조금은 다릅니다. 서울대학교는 확률과 통계를 필수 과목으로 공동연구에서는 권장 과목으로 빼두었습니다. 다만 핵심 권장 과목과 권장 과목을 모두 고려했을 때 크게 차이가 나는 부분은 딱히 없어서 그냥 핵심 권장 과목이든 권장 과목이든 다 이수하시는 것을 고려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공동연구나 서울대학교나 과학탐구 이 과목을 제외하고 따로 진로 선택 과목을 언급하지는 않았는데 유일하게 공동연구 컴퓨터 분야에서 인공지능 수학을 이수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 팀장이 여러 학생을 만나봤을 때 아무래도 정보 과목에서 잠깐 포괄적인 내용을 배우는 것보다는 인공지능 수학 과목을 이수하여 공학적 도구를 통해 자료를 처리하고 최적화나 손실함수 등에 대해 기초 지식을 쌓아두고 진학하는 것이 비교과 측면에서나 학생들이 사전 경험 측면에서나 확실히 도움이 되기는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컴퓨터 관련 전공을 지망하는 학생들은 이 역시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물리 없이 갈 수 있는 공대가 어디냐고 하신다면 해당 두 자료를 기준으로는 컴퓨터공학과, 산업공학과, 생명공학과, 환경공학과가 있을 수 있고 자연계열 전 범위로 확대하자면 수학 전공, 생명과학 전공, 식품영양학과 등 생활과학 전공, 간호 및 보건계열 전공이 되겠습니다. 서울대학교에서나 공동연구에서나 그리고 핵심 과목으로나 권장 과목으로나 물리학을 요구하지 않는 전공들에 해당합니다. 산업공학과의 경우 아무래도 주로 수학적 논리를 바탕으로 효율화를 하는 것에 포커스를 두는 학과라 물리학을 필수로 지정해 두지는 않았고 생명과학 중심 학과라면 또 물리학이 필수적이지는 않기 때문에 물리학을 선택하지 않았더라도 충분히 고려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생명 관련 분야에 관심이 있다고 하더라도 생체 바이오 소재, 생체 신호 분석, 보행 보조기기 및 재활치료 등 장비 분야를 연구하고 싶은 것이라면 물리학 이수가 또 필수적이라서 여러분이 세부적으로 어떤 쪽에 관심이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적어도 물리학이 너무 싫다고 한다면 나중에 물리학이 쓰이지 않을 전공 세부 분야나 진로 분야를 찾아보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많은 수험생들이 관심을 가지시는 메디컬 계열의 권장 이수 과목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학생 및 학부모님들도 알고 계시는 수학이나 화학, 생명과학 관련 내용은 넘어가도록 하고 기하 및 물리학 원이 권장 과목에 있음에 의아함을 가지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기하의 경우 서울대학교 치의학과에서는 권장 과목을 제시하지 않기는 했지만 치의학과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이라면 웬만해서는 이수하시기를 바랍니다. 엑스레이를 통해 환자의 구강구조를 파악해야 하고 이를 통해 치료 계획을 세운 뒤 임플란트 등의 술식을 직접 시행해야 하는 등 공간적 능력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기하 과목이 직접적으로 치과 현장에 일대일 대응이 된다 이렇게 설명할 수는 없겠지만 기하 과목을 통해 배양할 수 있는 공간적 능력은 분명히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비슷한 논리로 의학약학 계열에서 공간 지각력이 있다면 진출 분야 선택 시 길이 좀 더 넓어질 수 있습니다. 물리학 원의 경우 학생 여러분들이 대개 기하나 물리 과목에서 의료 영상기기와 많이 세특을 연결 지으시던데 이처럼 의료 영상기기 및 방사선 물리학과도 관련 있는 것이 물리이며 인체의 역학과도 연결을 지을 수 있겠습니다. 약학대학의 경우 물리약학이라는 분야도 있는 만큼 물리학과 관련이 있습니다. 앞서 말한 물리화학을 통해 화학적 현상을 이해할 수 있고 약물 전달 시스템에서 소재를 연구할 때 물리학 베이스가 필요하기도 하고요. 여러모로 기초과학인 메디컬 분야에서도 많은 쓰임새가 있으며 반드시 화학 생물만 관련 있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비교 자료가 아닌 서울대학교 이천이십육 학년도 전형 계획에서 제시한 전공 연계 교과 이수 과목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서울대학교의 경우 공과대학 화학생물공학부, 생활과학대학 식품영양학과, 첨단융합학부는 이천이십오 학년도와 권장 과목이 바뀌었으니 특히 해당 전공을 지망하시는 수험생들께서는 더욱 체크를 해보시고요. 첨단융합학부의 경우 권장 과목이 오른쪽에 보시면 또는으로 제시되어 있는데 이는 첨단융합학부 입학 후 삼 학기 동안 전공 탐색 과정을 거친 후 다섯 가지 전공 중 하나를 선택하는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디지털 헬스케어 전공, 융합 데이터과학 전공, 지속가능 기술 전공, 차세대 지능형 반도체 전공, 혁신신약 전공이 있는데 이 팀장이 서울대학교 첨단융합학부 전공 선택 지침 속 자료를 첨부하였으니 여러분이 지망하시는 세부 전공에 따라 권장 교과를 선택할 수 있겠습니다. 자유전공학부 지망생 역시 희망 전공이 있다거나 세부 진로 분야를 어느 정도 정해둔 케이스라면 이에 맞추어 선택 과목을 선택하는 것이 좋겠죠. 권장 과목을 이수하고 싶은데 학교 여건상 이수하기 어려운 상황이 충분히 있을 수 있는데 공동연구위 큐 앤 에이에서는 엄격하게 외부 공동교육과정이라도 이수해라 하고 제시하고 있기는 합니다. 그리고 객관적으로 권장 과목을 이수한 수험생과 그렇지 않은 수험생 간 비교과 분량이나 퀄리티에서 조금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었고요. 안타깝게도 어쩌면 학생들의 흥미에 따라 선택권을 주는 지금 시스템이 오히려 진로 변경에 더 가림막을 형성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생명과학만 관심을 가지다가 갑자기 삼 학년 때 소재 쪽에 흥미가 생겼는데 이미 물리학 원을 선택하지 않아버려서 곤란한 등으로 권장 과목을 이수하지 않을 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오히려 진로 선택의 길이 막혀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학생부 교과전형 등 길은 다양하기는 하고 정말 해당 전공에 대한 열의가 투철하다면 개인적으로 공부 및 노력을 한 사항을 생활기록부에 최대한 넣어보는 방법도 있습니다. 행동 특성 및 종합 의견을 통해 이수하지 않은 특정 과목에 대해 혼자 또는 스터디 그룹을 이루어 교사에게 자문을 구해가며 지속적으로 노력했다는 내용을 넣을 수 있고, 자율활동, 진로활동, 개인 세특 자리에 여러분이 관심을 가져왔던 분야와 새로이 관심을 가지게 된 진로 분야를 융합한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도 있으니 말입니다. 권장 및 필수 과목의 존재성이 해당 과목들을 이수하였지만 비교과나 전공 계열 적합성이 모호한 학생과 이를 이수하지는 않았지만 누가 봐도 이를 이수할 수 없었던 피치 못한 상황이 있다거나 뒤늦게 진로를 바꾸어서 학생단에 최대한의 노력을 한 것처럼 보이는 학생 중 반드시 전자를 뽑는다는 뜻으로 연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권장 과목도 다 이수하고 비교과도 풍부한 학생이 아무래도 제일 유리하겠지만 입시는 상대평가인데다 저마다의 사정이 있는 만큼 또 정답이 있는 것도 아니라는 점을 말씀해드리며 오늘의 Contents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대학 입시를 준비하시는 수험생 여러분들께서 오늘의 Contents를 잘 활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